계약서 쓰고 개발 시작했는데 3천만 원이 공중분해됐습니다. 일정은 3개월이나 넘게 밀렸고요. 결과물은 쓸 수도 없는 상태였죠. 안타깝지만 이런 외주 실패, IT 업계에서는 정말 흔합니다. 오늘은 실제로 있었던 3천만 원 외주 실패 사례를 보여드리고 이런 상황을 어떻게 막을 수 있었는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. 작년 한 쇼핑몰 업체가 예약 결제 시스템을 새로 만들려고 했습니다. 개발사와 계약을 하고 1차 미팅까지 순조로웠지만 한 달쯤 지나면서 연락이 뜸해졌습니다. 일정 보고도 없고 소스코드 전달도 미뤄졌습니다. 결국 4개월 뒤 기능은 절반만 구현된 상태였고 버그만 100건 넘게 발견됐습니다. 이미 지급한 금액만 3천만 원이었습니다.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? 첫째, 진행 상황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. 둘째, 테스트 검수 기준이 애매했습니다. 셋째, 유지보수 조항이 없어서 개발사 입장에선 끝까지 책임질 이유가 없었다는 거죠. 이 세 가지만 사전에 점검해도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만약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맡았다면 이렇게 했을 겁니다. 1. 진행 상황 대시보드를 열어 어떤 기능이 오늘 완료되었는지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것입니다. 2. 기능별 테스트 시나리오를 계약서에 포함해 기준을 명확하게 할 것입니다. 3. 유지보수 기간과 범위를 미리 합의해 배포 후 바로 버그를 잡을 수 있게 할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프로젝트가 중간에 멈추더라도 복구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. 혹시 지금 외주를 준비 중이라면 계약서에 최소 이 세 가지를 꼭 넣어주세요. 이건 비용이 들지 않는 안전장치입니다. 만약 이런 조항을 어떻게 작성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제가 실제로 쓰는 계약서 샘플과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두었습니다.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외주는 금액보다 신뢰와 구조가 먼저입니다. 이번 영상이 여러분 프로젝트의 작은 안전장치가 되길 바랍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견적서에 이 조항이 없으면 100% 손해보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. 저희 채널이 아직 작아서 오늘 지나치면 다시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외주로 돈과 시간을 잃고 싶지 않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게 여러분 프로젝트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